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새해를 맞이하여 오늘부터 우리 공동체는 요한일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요한일서는 초대교회 안에 스며든 거짓 가르침들을 반박하고 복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다시 깨우치기 위해 쓰여진 서신서입니다.
특별히 이 시기 대표적인 거짓 가르침은 영지주의자들에 의해 주장되어졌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의 핵심 주장은 영은 선한 것이고 육체와 물질은 악하다는 사상이었습니다. 이 사상은 교회의 복음 이해에 대해서도 영향을 미쳐서 육체로 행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직 영적인 깨달음만이 중요하며 특별한 계시와 지식을 소유한 소수의 사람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영지주의자들이 끼친 해악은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육체를 악한 것으로 보는 이들은 구원자가 육체를 입고 사람으로 올 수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주장을 가현설이라고 하는데요. 예수님은 인간처럼 보이는 껍데기를 두르셨을 뿐 진짜 인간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이들의 이런 사상은 결국 신령한 지식을 깨닫기만 하면 껍데기뿐인 육체로 행하는 것은 결코 죄가 될 수 없다는 극단적인 방종으로까지 이어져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가르침 단지 옛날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사실 오늘날에도 영지주의자들의 흔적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혹시 교회에서 이런 말 들어본 적 없으십니까? 그 사람 믿음은 참 좋은데 성격이 나빠. 교회에서 흔히 사용하는 말이지만 이것이 바로 영지주의적인 가르침의 흔적입니다. 영적인 믿음의 영역과 우리 몸에 형성된 인격을 분리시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방언이나 계시와 같은 신령한 은사를 지닌 사람들을 영적으로 우월한 사람으로 보고 그런 은사를 받지 못한 다른 사람들을 영적으로 낮은 사람으로 깔보기도 합니다. 혹은 어떤 사람들은 교회 생활만이 영적인 생활이요, 세상 속의 일상들은 육체적인 생활이라고 폄하하며 더욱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고 믿기도 합니다. 이런 모든 것이 영적인 것을 신성시하고 육체를 소홀히 하던 영지주의적인 가르침의 흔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까지 영향을 미치는 이런 거짓 가르침들에 반박하기 위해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아멘. 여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너무 중요한 증언들이 들어 있습니다. 주님은 태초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 즉 창조주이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태초부터 계셨던 창조주를 우리는 어떻게 만날 수 있었습니까? 들었고 보았고 주목하였고 마침내 손으로 만지기까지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가현설을 주장하는 영지주의자들은 예수의 육체는 환상일 뿐 진짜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요한이 증언하는 예수님은 지식이 아닙니다. 듣고 보고 만질 수 있는 피와 살을 갖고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의 주장처럼 특별한 계시나 특별한 지식을 깨달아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피와 살을 가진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삶을 보고 만질므로 우리는 구원을 얻습니다. 지식이 아니라 관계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것을 사귐이라는 따뜻한 단어로 표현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이 한 구절에 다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 특별한 지식을 얻거나 영적 체험을 얻기 위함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한 사귐을 누리기 위함입니다. 사귐을 뜻하는 헬라어 원어는 삶을 공유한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사귄다는 것은 시간을 나누고 영향을 주고받으며 어떤 감정과 뜻을 함께 공유하는 관계로 들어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사랑하면 서로 닮아간다고들 하지 않습니까? 사귐은 서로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짝사랑이 슬픈 것은 내 사랑이 상대에게 아무런 영향도 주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지금 나의 삶에, 지금 내가 맺고 있는 관계에, 지금 나의 몸의 방식에 아무런 변화도 주지 않는 신앙, 사귐의 신앙이 아니라 지식의 신앙, 영지주의적인 신앙에 불과한 것 아니겠습니까? 사귐은 반드시 서로에게 영향을 줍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삶과 인격과 행동에 영향을 주고 변화를 줍니다. 본문은 그러한 변화가 빛 가운데 행하는 삶이라고 정의 내립니다. 우리 일 장 육 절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과 사귐을 가진 사람은 어둠에 머물러 있지 않고 빛 가운데 행동하는 변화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이 빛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변화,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진 사람들의 삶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칠 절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과의 사귐은 사람과의 사귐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혹시 눈치채셨나요? 우리라는 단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짧은 본문에 무려 이십이 번이나 우리라는 단어가 반복됩니다. 이것은 요한일서 전체의 의도적인 반복으로 나타납니다. 요한일서의 신앙은 내가 아니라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그 영적인 사귐은 반드시 나 혼자만의 깨달음이나 즐거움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우리가 되어가는 몸의 사귐으로 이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혼자 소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며 용서하며 섬기며 몸으로 부대끼며 우리가 되어가는 사랑의 삶입니다. 신앙은 고결하고 우아하고 정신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너와 내가 우리가 되기 위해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끌어안는 땀냄새 가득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람들을 또한 사랑하게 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사랑 안에서 완전히 하나이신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서로 다른 너와 나를 우리로, 영적 가족으로 받아들이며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 애를 쓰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이 전해지는 곳곳마다 교회라는 공동체가 세워지는 이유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공동체적 삶으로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경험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저마다 친절한 이웃이 되고 좋은 아저씨가 되고 웃음 많은 아줌마가 되며 좋은 형 누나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을 닮아 우리가 되어져 가기 때문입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은 이 요한일서 말씀을 통해 먼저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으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그 사귐 속에서 우리는 그분을 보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만지며 인격적인 관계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참 사랑이신 하나님과 사귐을 통해 우리는 사랑이신 하나님을 닮아갈 것입니다. 어둠에서 벗어나 빛으로 나아가며 빛 가운데 서로 사랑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나와 다른 너를 우리로, 이웃으로, 가족으로 맞아들이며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이웃과 더불어 누리는 이 깊은 사귐이야말로 어둠을 떠나 빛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요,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 공동체를 초대하시는 생명의 삶인 줄 믿습니다. 이 깊은 사귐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나님께 응답하며 한 해를 시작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주님, 새해에 여러 가지 목표들이 있지만 이 시간 그것들 다 내려놓고 우리의 가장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다시 확인합니다. 하나님과 이웃과 더불어 누리는 친밀한 사귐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니 그 깊고 친밀한 사귐을 소망하며 한 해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그 사랑 안에서 이웃을 더욱 사랑하게 하시며 서로 다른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로 한 모습으로 지어져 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사랑으로 가득 찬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신 말씀을 붙들고 더 깊은 기도와 묵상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